아침 노을이 정말 예쁘다. 아, 노을 봐. 얼른 일어나. <laughs> 위에 입어야지.
왜 안 입어요, 엄마?
네? 머리가 이상해.
엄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으면 문제를 한 번 더 읽어보세요.
문제 읽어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 번 더 읽어보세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마사지 해주는 거야? 아, 시원해. 해가 벌써 다 떴네? 어떻게 된 거야, 오늘? 2025년 2월 13일 목요일. 1300년 전 신라 태자는 어떻게 살았을까? 주사위 장난감 굴리고 고급 화장실 쓰고. 신라 왕궁터를 발굴 조사한 성과를 6일 발표했어요. 어서와. 신라 태자 방 소개는 처음이지? 내 아버지가 신라를 다스리는 왕이지.
응?
우리 가족이 사는 궁궐을 월성이라고 해. 나 같은 태자가 사는 궁을 동궁이라고 불러. 태양은 동쪽에서 떠오르잖아. 왕위에 오를 태자를 떠오를 태양으로 바라보는 생각이 담긴 이름이라고. 월지는 신라에서 가장 위계가 높은 우리 아버지가 사용하는 공간이야. 아버지의 방이 위에 있고 아들의 방은 밑에 있어서 높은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사는 거지. 장난감도 장식품도 모두 고급이래. 이거 뭐야?
아, 주사위.
내 주사위의 재료는 아주 특별해. 뭘로 만들었을까?
상아 코끼리?
코끼리 엄니. 내가 사는 시대에서 상아는 아주 고급 재료로 아무나 구하기 어려워. 신라의 왕족하면 금으로 만들어진 장식품들이 유명하다고? 맞아.
선각, 단화, 쌍조문, 금박을 갖고 있어.
계속 두드리면 얇아져서 종이처럼 만드는 거지. 그것을 금박이라고 하는 거야.
아. 나도 금으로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금을 닌텐도 게임기 모양 만들고 싶어.
<laughs>
과학 원리 깃든 화장실. 내가 사는 동궁에는 수세식 화장실이 있었어.
바닥에서 싸면 되잖아. 쇠똥구리 굴리게. <laughs>
<laughs> 물로 흘려보내는 방식이라서 오물로 인한 전염병 유행이나 오염 등을 줄일 수 있는 것. 내가 사는 시대에 이런 화장실이 있다는 것만으로 우리 신라가 얼마나 위생을 신경 썼던 나라인지 알 수 있겠지? 샘 올트먼.
샘 올트먼.
샘 올트먼이 최근 AI를 넘어선 범용 인공지능 AGI의 등장이 더 빠르게 올 수도 있다. AGI란 특정한 작업만 수행할 수 있는 현재의 AI와는 달리 사람처럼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미래의 AI를 뜻하는데, 쉽게 말해 사람과 비슷하거나 사람을 뛰어넘는 AI예요.
샘 올트먼은 AI 발전 속도가 무어의 법칙보다 빠르다고 밝혔어. 1년 반, 2년마다 컴퓨터의 성능이 2배씩 증가한다는 법칙이야. 인텔의 창립자인 고든 무어라는 사람이 처음 제시했는데요. 이에 올트먼은 AI의 발전 속도를 무어의 법칙과 비교하며 컴퓨터 성능이 발전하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다고 밝힌 거예요. 트럼프 1센트 동전 그만. 만들면 오히려 손해. 10원짜리 동전을 만드는데 20원에서 30원이 든다면 그거는 이득이야, 손해야?
손해.
손해예요. 이것은 정말 낭비고 새 페니를 만드는 것을 중단할 것을 지시했다는 거야. 구리와 아연 등의 이 재료들의 가격이 오르면 동전의 제조 비용 어떻게 될까?
뭐야?
오르죠. 약 우리 돈으로 1238억 원, 8,530만 달러.
8,530만 달러.
한편 1센트 동전이 페니라고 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페니는 원래 영국이 중세시대부터 쓰던 동전 이름이에요.
아하!
충북 제천시 빨간 오뎅 축제 명칭 두고 찬반. 40년 쓰인 고유 명칭 vs 오뎅 대신 어묵 써야. 무슨 말일까?
아예 어묵이지. <laughs> 근데 일본어.
일본어니까 사용하지 말자. 아니다. 이미 우리는 뭐 버스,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다 외래어 사용하고 있잖아. 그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생각해.
어묵을 바꿔야지. 한국인 한국어 써야지.
반대합니다.
우리 집에서 반대합니다.
부르는 것에 반대합니다. 전통을 지켜야 한다고? 바른 표준어를 사용해야 한다?
응. 어, 엄마! 뭐야! 아파트에 사슴이!
그래, 무슨 일인가 한번 볼까? 전남 순천 아파트에 뿔 달린 사슴 등장. 마주치면 최대한 살금살금 자리에서 벗어나기. 사슴떼가 잇따라 출몰해 혹여나 인근 도로로 뛰어들 경우 로드킬도 우려되는 상황. 오늘의 키워드.
로드킬!
동물이 도로에 뛰어들어 자동차 등에 치여 목숨을 잃는 일을 말해요. 자, 사슴이 아파트 단지까지 내려온 이유가 있을 텐데 왜 그랬을까?
왜 내려왔을까?
먹이가 없어서?
맞았어. 겨울철 먹이가 부족하기 때문에 보여요. 야생 멧돼지처럼 포획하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사슴은 야생동물이 아닌 가축, 사람에 의하여 순화 개량되어 사람과 함께 공동생활을 하는 동물로 분류돼요. 그러면은 잡으면 돼, 안 돼?
안 돼.
즉 심각한 농작물 피해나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포획할 수 없는 것이야. 사슴은 포식자, 그런 동물을 피해 다니는 초식 동물이기 때문에 소리에 더욱 예민하대. 사슴을 만나면 어떻게 하냐? 조용히 자리를 벗어나는 게 가장 좋다. 자, 이 문제 아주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